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1등 식품기업 한상의 이사이자 디아망 원스타 레스토랑 모토의 책임자 한범우. 기업 승계와 3스타를 위해서라면 레시피를 빼돌리는 일도 서슴치 않는 피도 눈물도 없는 재벌 2세인데요. 천재 셰프 연주의 식당 정제의 레시피에 눈독을 들이다 뜻밖의 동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한범우는 중요한 론칭을 앞두고 론칭 메뉴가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알고 보니 전주에 있는 정제라는 파인다이닝에서 개발한 메뉴였던 것이죠. 정제를 홀로 운영 중인 고집센 오너 셰프 모연주. 재료 하나에도 마음을 담는 확고한 요리 철학 탓에 식당은 기울어가는데 느닷없이 식당을 인수하겠다는 재벌 2세 범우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한편 범우의 협박으로 가게 사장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한상의 주식은 바닥을 치고 맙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건 모두 범우의 형 한선우가 꾸민 쇼였습니다. 범우는 한 회장에게 형이 비열한 반칙을 썼다고 말해보지만 반칙이든 뭐건 이기기만 하면 된다는 한 회장. 과연 범우는 어떤 해결책을 내놓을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